샬롬 안녕하세요. 말씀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을이 깊어져가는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저희의 마음을 잔잔하게 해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말 성경 룻기 말씀입니다. 일 장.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어 유다 베들레헴의 어떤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잠시 모압 땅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에브랏 사람들인데 모압 땅에 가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거기에서 죽었고 나오미는 그 두 아들과 함께 남겨졌습니다. 나오미의 두 아들은 모압 여자와 결혼했는데 한 사람은 이름이 오르바, 또 한 사람은 룻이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십 년 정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말론과 기룐도 다 죽었고 나오미만 두 아들과 남편을 다 잃은 채 혼자 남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압에 있던 나오미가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오셔서 양식을 공급해 주셨다는 소식을 듣고 두 며느리들과 함께 거기에서 떠나 고향으로 돌아갈 채비를 했습니다. 그리하여 나오미는 두 며느리와 함께 살던 그곳을 떠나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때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도 각각 너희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너희가 그동안 너희 죽은 남편과 또 내게 잘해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잘해주시기를 원한다. 여호와께서 너희로 하여금 다시 남편을 만나 그 집에서 각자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란다. 그러고 나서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입을 맞추자 그들은 흐느끼면서 나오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민족에게로 가겠습니다. 그러나 나오미가 말했습니다. 내 딸들아, 집으로 돌아가거라. 왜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너희 남편이 될 만한 아들이 내게 더 있기라도 한다면 모를까. 내 딸들아, 집으로 돌아가거라. 나는 너무 늙어 새 남편을 들이지도 못한다. 만약 오늘 밤 내게 남편이 생겨 아들을 낳는다고 해도 그 아이들이 자랄 때까지 너희가 기다리겠느냐?
너희가 그런 것을 바라고 재혼하지 않고 있겠느냐. 아니다, 내 딸들아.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내가 너희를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프구나. 이 말에 그들은 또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르바는 시어머니에게 입맞춤을 했습니다. 그러나 룻은 시어머니를 붙잡았습니다. 나오미가 말했습니다. 보아라, 네 동서는 자기 민족과 자기 신들에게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와 함께 돌아가거라. 그러나 룻이 대답했습니다. 자꾸 저한테 어머니를 떠나거나 어머니에게서 돌아서라고 하지 마십시오. 어머니가 가시는 곳이면 저도 갈 곳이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이면 저도 머물 것입니다. 어머니의 민족이 제 민족이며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니가 죽는 곳에서 저도 죽을 것이고 저도 거기에서 묻힐 것입니다. 죽음 외에 그 어떤 것도 어머니와 저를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내게 심한 벌을 내리고 더 내리셔도 좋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그토록 자기와 함께 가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은 것을 알고 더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두 여인은 마침내 베들레헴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도착하자 온 성안이 그들 때문에 떠들썩해졌습니다. 그곳 여자들이 말했습니다. 이게 나오미가 아닌가? 그러자 그녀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이제 마라라고 부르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내 인생을 고달프게 만드셨으니 말입니다. 내가 나갈 때는 풍족했는데 이제 여호와께서 나를 빈털터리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나오미라 부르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치셨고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고난을 주셨으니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미는 며느리인 모압 여자 룻과 함께 모압에서 돌아와 베들레헴에 도착했습니다. 그때는 보리추수가 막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 아멘. 이 장입니다. 나오미에게는 남편 쪽 친척으로 엘리멜렉 가문 가운데 큰 부자가 하나 있었는데 그 이름은 보아스였습니다. 모압 여자 룻이 나오미에게 말했습니다. 밭에 갔다 오겠습니다. 누군가 제게 잘 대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따라가 이삭을 주워 오겠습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내 딸아, 잘 갔다 오너라. 그러자 그녀는 밖으로 나가 추수하는 사람들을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도 그녀가 일하고 있던 곳은 엘리멜렉의 친척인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 도착해 추수하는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인 어른께 복 주시기를 빕니다. 보아스가 추수하는 사람들의 감독에게 물었습니다. 저 젊은 여자는 누구요? 추수하는 사람들의 감독이 대답했습니다. 나오미와 함께 모압에서 나온 그 모압 여자입니다. 그녀가 추수하는 사람들을 따라가며 이삭을 줍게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더니 밭에 나가 아까 잠깐 집에서 쉰 것 외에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저렇게 계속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보아스가 룻에게 말했습니다. 내 딸이여, 내 말을 들어보시오. 다른 밭에 가서 이삭을 줍지 말고 여기서 멀리 가지도 말고 여기 내 여종들과 함께 일하시오. 사람들이 추수하는 이 밭을 잘 살피며 따라다니시오. 내가 사람들에게도 당신을 건드리지 말라고 말해 두었소. 그리고 목이 마르면 가서 젊은이들이 채워놓은 물병에서 물을 따라 마셔도 되오. 이 말에 룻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말했습니다. 내가 이방 사람인데도 어째서 친절을 베풀어 주시고 돌봐 주십니까? 보아스가 대답했습니다. 남편이 죽은 후 당신이 시어머니에게 한 일에 대해 모두 들었소. 당신의 부모와 고향을 떠나 알지도 못하는 민족과 함께 살려고 온 것 말이요. 여호와께서 당신의 행실에 대해 갚아주실 것이요. 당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날개 아래로 보호받으러 왔으니 그분께서 당신에게 넉넉히 갚아주실 것이요. 룻이 말했습니다. 네, 주여, 내가 당신 앞에서 은총을 얻기 원합니다. 내가 당신의 여종들만도 못한데 나를 위로해 주시고 이 여종에게 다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식사 때가 되자 보아스가 룻에게 말했습니다. 이리로 와서 빵을 좀 먹고 그 조각을 식초에 찍어서 들도록 하시오. 룻이 추수하는 사람들과 함께 자리에 앉자 보아스는 룻에게 볶은 곡식을 주었고 룻은 마음껏 먹고 얼마를 남겼습니다. 룻이 다시 이삭을 주우려고 일어나자 보아스는 젊은 일꾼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녀가 곡식단에서 이삭을 모으더라도 창피를 주지 말라. 그녀가 주워갈 수 있도록 오히려 곡식단에서 얼마를 남겨두도록 하고 그녀를 나무라지 말라. 그리하여 룻은 저녁까지 밭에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룻이 자기가 모은 것을 타작해 보니 보리 일 에바가 됐습니다. 그녀가 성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 모은 것을 시어머니께 보였습니다. 룻은 그것을 꺼내어 자기가 실컷 먹고 남았던 것을 내 보였습니다.
그 시어머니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어디에서 이삭을 주었느냐? 어디에서 일했느냐? 너를 도와준 그 사람을 축복하지 않을 수 없구나. 그러자 룻은 시어머니께 자기가 누구네 밭에서 일했는지 말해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가서 일한 곳의 주인 이름이 보아스였습니다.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바란다. 그가 죽은 우리 식구들에게 친절을 베풀더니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그칠 줄 모르는구나. 그리고 이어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 가까운 친척이니 우리를 맡아줄 사람 가운데 하나다. 그러자 모압 여자 룻이 말했습니다. 그는 제게 내 일꾼들이 내 모든 추수를 마칠 때까지 거기 함께 있어라 고 말했습니다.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말했습니다. 내 딸아, 네가 그 요종들과 함께 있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다른 밭에는 가지 않도록 하여라. 그리하여 룻은 보아스의 여종들 곁에서 보리와 밀 추수가 끝날 때까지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아멘. 삼 장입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내 딸아, 내가 잘 살 수 있게 너를 위한 안식처를 내가 알아봐야겠다. 내가 함께 일했던 여종들의 주인 보아스가 우리 친척이 아니냐. 오늘 밤 그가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부를 것이다. 그러니 너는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제일 좋은 옷을 입고 타작마당으로 내려가거라. 다만 그가 다 먹고 마실 때까지 네가 거기에 있는지 모르게 하여라. 그리고 그가 누우면 그가 눕는 곳을 알아두었다가 거기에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치고 누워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그가 알려줄 것이다. 룻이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가 시키시는 것이라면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타작마당으로 내려가 시어머니가 말해준 대로 했습니다. 보아스는 다 먹고 마신 뒤에 기분이 좋아져서 곡식더미 아래쪽으로 가서 누웠습니다. 룻은 살금살금 다가가 그 발치 이불을 들치고 거기 누웠습니다. 한밤중에 그 사람이 깜짝 놀라 뒤돌아 보았습니다. 자기 발치에 한 여자가 누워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물었습니다. 누구요?
룻이 대답했습니다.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 당신은 저를 맡아야 할 친척이니 당신의 옷자락으로 저를 덮어 주십시오. 그가 말했습니다. 내 딸이여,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빌겠소. 당신이 빈부를 막론하고 젊은 사람을 따라가지 않았으니 당신의 아름다운 마음씨는 지금까지 보여준 것보다 더 크오. 그러니 내 딸이여, 이제 두려워하지 마시오. 당신이 요구하는 대로 내가 다 들어주리다. 당신이 정숙한 여인이라는 것은 우리 성 사람들이 다 알고 있소. 내가 당신의 가까운 친척이기는 하지만 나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한 사람 더 있소. 오늘 밤은 여기에 있으시오. 아침이 돼서 그가 당신을 맡겠다고 하면 좋은 것이고 그가 꺼려하면 여호와께서 맹세코 내가 당신을 맡아 주겠소. 그러니 아침까지 누워 있으시오. 그리하여 룻은 아침까지 그 발치에 누워 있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보아스가 여자가 타작마당에 왔다는 사실이 알려지지 않게 하여라 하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보아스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두른 겉옷을 가져와 펴서 그것을 붙잡고 있으시오. 룻이 그렇게 하자 그는 보리를 여섯 번 세어 룻에게 메어 주었습니다. 룻은 그렇게 해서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오자 나오미가 물었습니다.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룻은 보아스가 어떻게 했는지 모든 걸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말했습니다. 그가 시어머니에게 빈손으로 돌아가면 안 된다 하며 이 보리를 여섯 번 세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말했습니다. 내 딸아, 일이 어떻게 될지 조용히 앉아서 기다리자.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이 해결될 때까지 쉬지 않고 다닐 것이다. 아멘. 사장입니다. 한편 보아스는 성문으로 올라가 앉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하던 그 가까운 친척이 지나갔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 친구여, 마침 잘 왔네. 이리로 와서 앉게. 그러자 그가 와서 앉았습니다. 보아스는 그 성의 장로 열 명을 데려와 앉으라고 했고 그들은 거기 앉았습니다. 그러자 보아스는 그 친척에게 말했습니다. 모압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땅을 팔려고 하네. 내가 이 문제를 여기 앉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자네가 그것을 사도록 말하고 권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네. 자네가 그것을 사주겠다고 하면 그렇게 하도록 하게.
자네가 원하지 않는다면 내게 말해주게. 내가 알아서 하겠네. 자네 말고는 그것을 사줄 사람이 없고 자네 다음엔 나일세. 그러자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내가 사주겠네. 그때 보아스가 말했습니다. 자네가 나오미에게서 그 땅을 사는 날 남편이 죽은 과부인 모압 여자 룻도 떠맡아야 할 것일세. 그 죽은 사람의 이름으로 그 유산을 이어가도록 말일세. 이 말에 그 친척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사줄 수 없겠군. 내 유산에 손실이 갈까봐 말이야. 자네가 사주게 나는 못하겠네. 옛날 이스라엘에는 재산을 사주거나 교환할 때 모든 것을 확증하기 위해 한쪽 사람이 신발을 벗어 상대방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계약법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친척이 보아스에게 자네가 사게 하며 신발을 벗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보아스는 장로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선언했습니다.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의 모든 재산을 나오미에게 산 것에 대해 여러분이 오늘 증인입니다. 내가 또한 말론의 아내인 모압 여자 룻을 내 아내로 사서 그 죽은 사람의 이름으로 유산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이름이 그 형제 가운데서나 그의 성문에서도 없어지지 않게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 증인입니다. 그러자 장로들과 성문에 있던 사람들이 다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당신 집에 들어올 그 여자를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처럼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당신이 에브랏에서 잘되고 베들레헴에서 이름을 떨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그 젊은 여자와 당신에게 주실 그 씨를 통해 당신의 집안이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은 베레스의 집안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보아스가 룻을 데리고 갔고 룻은 그 아내가 됐습니다. 그가 룻에게로 들어가자 여호와께서 룻으로 잉태하게 하셔서 그녀가 아들을 낳게 됐습니다. 여자들이 나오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 찬양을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에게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자손을 주셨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가운데 이름을 떨치기를 바랍니다. 그가 당신 인생을 회복시키셨으니 노년에 당신을 보살펴 줄 것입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그 며느리이자 일곱 아들보다 나은 그 며느리가 그를 낳았으니 말입니다. 그러자 나오미는 그 아이를 데려와 가슴에 품고 보살폈습니다. 이웃 여자들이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하며 그 이름을 오벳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다윗의 할아버지며 이새의 아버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과 같은 베레스의 족보가 생겨났습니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모스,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룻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네, 이 한 권의 책을 같이 다 읽었습니다. 한 주도 평안하게 잘 지내셨나요? 감기 걸리진 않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차를 따뜻하게 마시면서 사실 이 말씀을 읽고 있는데요. 룻기 말씀을 읽으면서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들으시는 분들도 같은 느낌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굉장히 그, 어, 이렇게 몽실몽실 따뜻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요새는 그 말 쓰더라고요. 몽글몽글해진다는 표현을 쓰는데 성경에 굉장히 많은 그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룻기 말씀이 제일 어, 뭔가, 어, 한 가족의 이야기이면서 또 동시에 하나님이 결코, 어, 버리지 않는다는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가장 잘 드러나 있는 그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읽을 때마다 사실은 조금씩 관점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청취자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나이가 들면서 이제 읽어가는 그 성경 말씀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기도 하고, 이렇게 룻기 말씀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삼 주 동안 이 룻기만 가지고 설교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한 번은 그 나오미의 입장, 한 번은 보아스의 입장, 한 번은 룻의 입장으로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어, 제가 그 당시에 읽고 있었던 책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그렇게 성경 말씀을 나눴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룻기를 이제 이렇게 통으로 사 장까지 다 읽으면서 오, 보아스가 그 태, 그 대하는 태도나 어떤 말, 그 설득의 방법, 이 모든 과정들이 좀 새롭게 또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보아스가 감내했을 어떤 본인의 유산을 그 앞에 사 장에 이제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사 장에서 보아스가 그 친척을 설득하면서 이야기하는데 처음부터 그 룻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않고 재산을 네가 물려받겠냐라는 표현으로 갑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 사람이 그러겠다고 하죠. 재산을 물려받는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룻의 이야기가 딱 들어오는 순간 그 사람이 이제 이걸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이 말을 어떤 어, 상황을 이렇게 진행시켜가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지혜롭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워낙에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또 동시에 어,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하나님은 참 이런 사람의 아주 그 순간순간적인 기지와 어떻게 보면 지혜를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 나가시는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보이지 않지만 여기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뭐 나오미가 하나님이 우리를 치셔서 이렇게 고난을 겪었다 이런 표현에서는 있지만 그 어떤 사건이 진행되고 어, 많은 일들이 지나가는 그 속에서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손이 어디에 있는지를 조금 더 오늘 자세히 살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이 말씀을 읽고 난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읽게 되는 사, 사무엘상 같은 경우는 이제 한나의 이야기가 어, 진행이 되는데요. 지난주에 저희가 읽었을 때 그 사사기 마지막 부분에서 레위인의 첩 이야기를 통해서 사실 여성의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최악의 상황을 저희가 보았다면 그 최악의 상황에서 지금 나오미와 룻과 그리고 한나까지 이어지는 그런 여성들의 이야기들이 다시 이렇게 상승 국면으로 접어드는 것들을 이 룻기가 사실 그 브릿지 역할을 이렇게 두 이야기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 한나의 그 이야기는 지난주에 저희 교회 설교 말씀, 목사님 설교 말씀이셨는데요. 사무엘상의 그 한나의 이야기에서 나오는 것과 굉장히 그 비슷한 구절을 제가 보면서 어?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왜냐면 먼저 사무엘상을 읽고 그 다음에 룻기를 읽다 보니까 이게 어, 거꾸로 역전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룻기 마지막에 보면 그, 어, 나오미를 사람들이 축복하면서 하는 얘기가 룻을 이제 칭찬하면서 그러죠. 일곱 아들보다 나은 며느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제 다음 주에 사무엘상을 보면 어, 그 한나에게 남편인 엘가나가 내가 열 아들보다 낫지 않냐고 그렇게 아들들이랑 계속 비교를 합니다. 일곱 아들보다 나은지 아니면 열 아들보다 나은지라는 표현들이 좀 재밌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요. 그쵸. 아들보다 <laughs> 며느리가 낫고 아들보다 남편이 낫고, 네, 그런 표현들이 어, 뭐 당시에 어떻게 보면 일상적으로 쓰였을 그런 비유법이기는 한데 갑자기 이렇게 겹치게 들려서 재밌게 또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쿨하게 이 룻기가 딱 끝나죠. 어, 앞에 룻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놓고 정말 쿨하게 봐라, 제일 마지막은 다윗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다윗이 어떤 역할인지는 너무나 이제, 어, 분명하기 때문에 그냥 다윗 그 한마디로, 이 계보가 다윗으로 이어진다는 거 한마디로 사실 이제 게임이 끝나는 것과 마찬가지죠. 어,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그리고 하마스의 전쟁이라고 불리는 일들이 지금 중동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머물고 있는 독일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막 분출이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에 관해서는 어, 독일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깊은 사실은 트라우마 같은, 본인들의 트라우마가 아니지만 어쨌든 그것들, 그런 약간 원죄와도 같이 독일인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홀로코스트의 기억이 이스라엘에 대한 지지를 할 수밖에 없지만 또 동시에 독일의 지식인들은 팔레스타인 상황을 눈 감고 지켜볼 수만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복잡한 사실 어, 다이내믹 속에서 지금 이 전쟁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어, 다른 그 무엇보다 지금 그 가자 지역에 있다는 어린아이들, 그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룻기 말씀 그리고 이제 사무엘상을 통해서 보게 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그냥 마냥 어, 이스라엘이 다 잘하고 있거나 혹은 이스라엘에게 우리가 모든 어, 지지와 어떤 것들을 보낼 수만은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사실은 성경을 읽으면서도 보게 되거든요. 하나님은 과연 이 상황 속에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실까라는 것들을 함께 기도하면서 네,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사무엘상 말씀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도 평안하게 잘 지내시고요. 날씨 많이 추워지니까 따뜻한 차 그리고 따뜻한 어, 네, 장갑 <laughs> 잘 챙겨서 이 겨울을 보내셨으면, 아직 겨울은 아니지만요, 이 늦가을을 잘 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룻기 말씀을 통하여 한 가족의, 그리고 또 한 여인의, 그리고 또 한, 어, 시어머니와 며느리와 그리고 또 어, 그 가족을 통하여 주님께서 역사하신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도 보이지 않는 손처럼 역사하시는 주님의 힘을, 주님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안식처가 되어 주시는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게 하시고, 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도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주님의 힘을 믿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지혜롭게 주님이 주신 모든 상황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이 온전히 주님의 뜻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님, 이스라엘 가운데 그리고 또 팔레스타인 가자 지역 가운데 지구 가운데 하나님 지금 전쟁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는 너무나 가슴 아픈 상황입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 저희가 평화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한쪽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 상황에서 가장 안타까워하시고 눈물 흘리며 기도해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이 땅에 어, 평화가 없는 음, 그 슬픔을 저희가 주님 기도하며 또 저희가 행동하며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한 주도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사무엘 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샬롬 하울라. 지금까지 말씀 읽어주는 재이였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